찾았습니다. 상품 완료된 차량 보여드릴게요. 이거 기존에 제거 아반떼 스포츠를 사가시고요, 판매하시고 가신 그 경남 진주에서 오신 분인데, 기존 원래도 깨끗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광택 세차만 했는데 와, 기깔납니다. 차 상태가 완벽하고 차량 상태 관리가 너무 좋으셔가지고 타이어 상태도 보시면 이 정도 퀄리티 나오기 힘듭니다. 근데 광택 세차만 했는데 와, 실내도 지금 원래 깨끗합니다. 럭셔리 모델이라서 자, 디지털 계기판, 버튼 시동, 그 다음에 열선, 그 다음에 내비 후카 다 있고요. 블랙박스하고 하이패스까지 해놓으신 차량. 내비게이션도 지금 한 8인치로 굉장히 큽니다. 시원시원하게 좋은 걸 해놓으셨습니다. 자, 앞에 네, 엔진 소리 보시면 사고도 전혀 없는 차량이고 엔진 소음 들려드릴게요. 상품화 하면서 위쪽에 뭐 저 PB 제품을 좀 뿌려놔서 이렇게 됐는데 뭐 원래 깨끗했습니다. 누유 미세 하체 성능장에서 제가 지금 성능을 받고 왔는데 하체 미세 누유도 전혀 없는 완벽한 차량으로 판명되었습니다. 자, 이거 뭐 경차치고 올뉴모닝인데 6만 킬로, 15년식의 6만 킬로 차량 럭셔리 풀옵션이고 이 차량 완전 무사고 하체 누유 없는 차량 저희가 500 중후반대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차잡스로 연락 주시면 진짜 좋은 경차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제 시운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찾았습니다. 시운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며칠 전에 제 거 아반떼 스포츠 차량 터보 7DCT 풀옵션 아반떼 AD 터보 스포츠 차량을 판매하고 그 대차로 판매해 주시고 가신 올뉴모닝 15년식이고요. 키로수가 6만 1000km밖에 안 타신 올뉴모닝인데 럭셔리 모델입니다. 와, 지금 요철 넘고 있는데 그 하체 잡소리 전혀 없고요. 이게 디지털 계기판이라 굉장히 이쁘고 내비 8인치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도 장착을 하셨고요. 블랙박스도 있으시고, 자, 하이패스도 장착해 놓으셨습니다. 자, 여기 도이치월드에서 이제 저희가 성능장으로 성능 받으러 가면서 시운전하는 영상을 많이 찍는데 여기 요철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지금 상태가 어떤지 정확히 파악할 수가 있는 최적의 장소라서 최적의 장소입니다. 지금 오, 차도 아주 잘 나가고요. 노철 쪽에 소리 전혀 없고요. 자, 이제 고속주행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제가 처음에 대차로 받았을 때도 차가 왜 이렇게 잘 나가지? 보통 경차 같은 경우는 시내 주행이나 짧은 거리 운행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있고, 운전 습관이 좀 안 좋은 분들, 그게 출력을 세게 안 밟고 타신 차량 같은 경우는 차가 출력을 좀 왜 이렇게 차가 안 나가지? 출력을 이렇게 덜 나오지? 라는 느낌이 있습니다. 근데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제가 처음 받았을 때부터 오, 차가 너무 잘 나간다, 이런 느낌을 받았거든요. 그래서 지금도 시운전 해보고 있는데 그냥 밟으면 밟는 대로 나가는 것 같습니다. 이게 지금 1000cc 경차 중에서도 거의 top class입니다. 나가는 속도라든지 출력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뭐 후방 카메라도 장착을 하셨고요. 에어컨 한번 틀어볼게요. 에어컨 한번 틀어보시면, 자, 에어컨도 지금, 자, 틀어볼게요. 에어컨도 지금 틀고 나가겠습니다. 에어컨도 시원하게 잘 나오는 것 같네요. 자, 실내 상태 한번 보시면 실내 상태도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하셨고, 비흡연 차량이라서 차량 상태가 너무 괜찮다고 느껴집니다. 그리고 이 모닝 같은 경우는 여기 NDPS 쪽에 문제가 굉장히 있습니다. 이게 NDPS가 망가지면 아시죠? 100만원 무조건 넘는 거. 딱딱딱 소리, 커플링인지 NDPS인지 확실하게 구별을 해서 현장에서 판단을 한 다음에 매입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이 차는 전혀 소리 안 납니다. 핸들 쪽에 소리 전혀 없고 오무기어 쪽도 괜찮고요. 차량 기존에 갖고 오셨을 때도 깨끗했고요. 차량 상태가 너무 괜찮은 차량입니다. 그래서 이분이 이제 오셔서 본인의 차만큼 아반떼 스포츠를 굉장히 꼼꼼하게 보시고 1시간, 2시간 보시고 구매를 해 가셨습니다. 하지만 아반떼 스포츠도 굉장히 차가 너무 좋았습니다. 그래서 이걸 제가 지금 시운전 하면서 엔카 성능 제휴된 플러스 성능장에서 수원에서 4군데밖에 없습니다. 4군데 중에 하나, 여기서 성능을 받아야지 엔카 진단 제휴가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받은 데는 엔카에서도 믿고 진단을 해주겠다, 뭐 이런 의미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좀 빡빡하긴 한데 어쨌든 소비자 입장에서는 좀 빡빡한 업체에서 받으시는 게 훨씬 더 유리하시기 때문에 여기서 항상 성능 점검을 받고 엔카 진단까지 찍고 있습니다. 자, 도착했으니까 성능 진단 받도록 하겠습니다. 네, 외관 상태도 보시면 상품화 다 된 건데 광택 세차만 했거든요. 너무 깨끗하게 유지되어 있습니다.
자, 깨끗하죠? 네. 성능 이제 사고는 없고요. 그 하체 누유 한번 보겠습니다.
그거 먼저 안 해준다고.
<laughs> 하체 쪽에 상태 보시면
한 대씩 들어오면 붙여놔서.
하체 쪽에 이상 없습니다.